안녕하세요. 공주농원입니다. 제가 지난 봄에 혹겹 다홍 색깔 팔으면서 이 녹색 화분에다가 다섯 포트 합식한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죠? 그 아이가 지금 이렇게 꽃밥이 다 빵긋빵긋 앉았어요. 이렇게 빵긋빵긋 전체적으로 이렇게 엄청 앉았는데요. 지금 이제 제가 그 지금 여기저기 다 문의를 하고 하는데 조금 시간을 좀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. 꽃밥이 이렇게 다 앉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도 저, 저한테 구매한 것들 다 이렇게 꽃밥 올라오시나요? 요 아이도 영상이 자주 올라가 있는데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꽃밥이 다 올라왔어요. 그리고 요 빨간 색깔, 빨간 색깔도 제가 하나 남겼다고 그랬잖아요. 빨강도 이렇게 지금 세 개씩 이렇게 다 올라오고 있어요. 꽃밥이. 너무너무 신기하네요. 이렇게 그전에는 이렇게 영상 안 찍을 때는 이런 거 모르고 그냥 무조건 아우 꽃 폈다 이랬는데 이렇게 멋지게 다 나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십시오.